뭐뭐뭐 미용하러 갈까? 괜찮겠어?
<laughs> 왔어? 왔어? 우추추추차 가자. 기다려. 기다려. 이거 예뻐. 좀 발라하자. 응? 자, 이거 진짜. 오, 우와, 엄마 이거 봐라. 이거 봐라, 이거. 와우. 아우. <laughs> 이게 이뻐.
너무 착해.
재밌게 해봐. 한결이 될 것 같아, 한결이 건.
이거 있어. 완전 이렇게
이거 누가 만들었냐? 잘 만들었네.
제가요. 뭐야?
이거 뭐예요? <laughs> 자기가 만들었죠? 딱 보니까 웬 우주선.
엄마 이것도.
음.
어떤데?
음! 한 잔씩 다 드셔야 돼.
아! 네가 쳤어! 나도 칠라 했는데!
아, 누구든지 하면.
어, 좋다. 1등이 쏘는 거예요?
아니, 꼴등이요.
그럼 지금 탈락하는 사람이 쏘는 거네요?
엄마.